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. 오늘은 다시 살리시리라 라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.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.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것과 같이 그 권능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. 이는 단순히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현재 우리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진리입니다. 하나님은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권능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영적으로 다시 살리십니다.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? 그렇다면 우리가 어려움이나 고난을 겪을 때 이 말씀이 큰 위로와 힘이 될 것입니다. 물론 우리는 자신의 연약함이나 실패로 인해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그 권능으로 새로운 삶을 선물로 주십니다. 그러므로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의 은혜를 믿고 끝까지 충성합시다. 오늘 하루 주변의 이웃들에게 이 부활의 소망을 전하며 서로를 격려하고 힘을 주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